한국인 학생이 가장 많이 진학하는 헝가리 제멜바이스 의대의 경우 2020년 기준 재학생 1,300명 중 20% 213명이 한국인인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에는 한국인 학생들이 헝가리 의대로 유학한 뒤 국내에서 의사 면허를 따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한다. 2001년부터 2014년까지 14년 동안 국내 의사 국가고시 응시자 중 헝가리 의대 출신은 한 명도 없었는데 최근에는 그 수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 헝가리 의대의 경우에는 절대평가로 학생을 선발하며 문법 영어, 의학 영어, 생물학, 화학 등 4과목으로 필기시험을 치르고 생물학과 화학 관련 주제로 교수와 인터뷰를 진행한다고 한다. 절대평가인 만큼 수능 성적에 따라 문제 차이로 합격 여부가 좌우되는 한국에 비해 헝가리 의대는 상대적으로 입학이 쉽다는 평가가 있다고 한다. 이러한 이유로 해외 유학비를 감당할 수 있는 부유층이 자녀를 의사로 만들기 위한 꼼수로 헝가리 의대에 진학시키는 것이 아닌가라는 비판도 있다고 한다. 그런데 헝가리 의대의 경우 입학에 비해 졸업이 더 어렵고 다른 의사들과 마찬가지로 국내 고시에 합격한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반론도 있다고 한다. 그런데
조선의 의대가 가족처럼 보이냐, 이 가족 같은 것들아.
해외 의대의 졸업이 어렵다는 말은 조선의 의대를 무시하는 발언이다. 조선의 의대는 입학 난이도도 헬이지만 졸업 난이도 또한 헬이다, 이 말이다. 2주마다 돌아오는 시험을 위해 PPT 3000장을 암기하는 것은 기본이며 전국의 날고기는 인재들이 모인 클래스 안에서 평균 학점 2.0을 유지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라도 F 학점이 있는 순간 6급 확정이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해외 의대 나와서 국내 재진입 난이도가 재수 성공 난이도를 월등히 앞지른다. 그런데
헝가리 의대가 가족처럼 보이냐, 이 가족 같은 것들아.
사실 입시 난이도만 놓고 보면 그렇지 헝가리 의과대학은 국제적 수준의 의과대학이며 그중 일부는 유럽 의학협회와 인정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졸업생들의 수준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 보통 헝가리에서 졸업한 후 한국으로 귀국해서 의사 면허를 따서 활동을 하는데 헝가리에서 의사를 하지 않고 한국에서 의사를 하는 이유는
졸업한 헝가리에서 의사로 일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받고 졸업시킨다.